아, 이거 아까, 어? 저렇게, 아우, 저 못 찍어가지고 이제 찍었어. 이게, 이게, 이게 늦게 찍어가지고 이거 다 죽었어. 다 죽었어. 이게 이게 저기 막창, 이게 전골이에요. 이게 이게 소자. 이 소자는 얼마예요?
숫자는 이만 이천 원이요.
아, 소자 이만 이천 원. 우리 그 곱창구이 그거 다 먹었더니 겉절이도 네 접시째 클릭.
너, 이거 많은데? 너무 많은데?
아, 그거 봐, 동생이 또 여기다
아니, 그 물어본 게 아니라 이거 이거 밥을 안 시키려고 물어봤던 거야.
동생네 옆에는 동생하고 제부가 어, 계산을 하러 오신 분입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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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이 저희 동생이에요. 응, 동생이에요. 나 많이 닮았나요? 예. 맛있죠? 여기 한난의 숯불 곱창구이 덕산에 있습니다. 맛있게 좀 음, 기회 되시면 맛있게 한번 드셔보시러 오세요. 이제 먹어야 되겠어. 먹고 싶어서 안 돼. 음, 겨울에는 여기에 냉이를 이렇게 넣어서 끓여주는데.
아, 그렇겠다.
응, 겨울에 냉이 넣으면 냉이 향이 참 좋아.
나는 이런 게, 이런 게 너무 맛있어. 나는 이거, 이거, 이거.
네. 맛있게 드세요. 단장님, 맛있게 드세요.
네.
네. 네, 우리 소아대리사도 맛있게 드세요. 네, 저도 맛있게 먹겠습니다. 어, 이렇게 이 아줌마 시골 아줌마 아니랄까봐 이렇게 그냥 음. 아, 입대어 후후 불어서 잘 잡수시오. 응. 음. 여기에 당면사리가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당면사리 넣어서, 네, 됐습니다.
요리도 맛있어요.
네, 됐습니다.
상추 이것도 맛있, 맛있어요.
상추도 넣냐? 응.